뭔가 명준 씨 디저트는 되게 예쁠 것 같긴 해요. 딱 모양새가 정갈하고. <laughs>
제가 가장 자신 있는 이 petit gâteau이기도 하고요. 제가 잘하는 걸 좀 더 안정적으로 가보려고 생각을 해서 제가 이제 만들 시그니처 3종 디저트는요. 첫 번째는 마스카포네 트리플 베리. 트리플 베리 무스에는 세 가지 베리인 스트로베리, 라즈베리, 블루베리를 사용해서 만드는 디저트이고요. 스트로베리랑 라즈베리가 산미가 좀 있는 편이다 보니까 이 맛을 좀 중화시켜주기 위해서 블루베리를 사용하게 됐어요. 좀 은은한 맛을 주고 싶어서 마스카포네 크림치즈와 일반 크림치즈를 같이 섞어서 사용하게 되었고요. 딸기 재료를 살리고 싶어서 중심 부분에다가 가득 채워놨어요. 트로피칼 무스 케이크 같은 경우는 코코넛과 트로피칼 치즈의 풍미가 있는 무스 케이크예요. 이 무스 케이크 안에 맛을 좀 더 더해주기 위해서 망고하고 passion fruits를 이용해서 젤리를 만들어 놓고 그 윗부분에는 이제 코코넛 크림을 올려서 그 위에 파이핑하게 되었어요.
오늘 시간 괜찮아요? 5시간 안에.
좀 타이트하긴 한데 최대한 빨리 서둘러 보려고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얼렸다 또 해동하는 시간도 있어야 되고 하니까요.
제가 처음엔 5시간 안에 3가지 디저트를 낼 수 없을 거라 판단을 했거든요. 계획을 엄청 세분화했어요. 한 레시피마다 10분 안에 어떻게든 해야 한다. 그래서 총 18개 레시피를 180분 안에 해야지 라는 목표를 가지고, 그래서 만약에 10분보다 더 delay가 되면 그 다음 걸 더 땡겨서 하고, 이런 식으로 시간 배분을 잘 해서 빨리 하려고 했어요.
명준 씨는 메뉴 간에 뭔가 밸런스는 좋은 것 같기는 한데요. 초콜릿 타르트 있고, 트로피칼 있고, 베리류 있고.
그러고 보면 명준 씨는 시작을 무스 케이크로 했네요.
어, 그러네요. 그거랑 비슷한 케이크인가 보다.
무스를 좋아하네. 약간 김무스 느낌이 되네. 그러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게 있네요, 다들.